자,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바로 카이토예요. 지금 순간적으로 최바닥 라인에서 더 이상 하락을 막기 위해 작전 세력들과 재단들은 지금 급등을 결정했어요. 그러면서 발표해 준 게 제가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lockup 일정 정말 빠르게 발표해 주면서 지금부터 강한 상승 만들겠다라고 공표해 준 게 바로 카이토 재단의 발표입니다. 제가 전달드린 문서 확인해 보시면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카이토 재단이 발표해준 다음 lockup 일정일이 바로 이천이십육 년 February 이월이에요. 디테일한 날짜 모자이크 처리했어요. 누구나 알면 작전 망가지기 때문에 제가 항상 디테일한 날짜는 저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에게 바로 문자와 돈 벌어드리고 있죠. 지금 선침의 문자 십일월 십삼일날 인투이션 매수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려서 이백 원에 매수해서 약속된 날짜 십일월 이십일일날 전달 드렸어요. 이백 원에 매수해서 칠백 원에 매도할 수 있도록 이백오십 퍼센트 수익률 잡아드렸던 그 종목이에요. 여러분들 지금 카이토 빠르게 들어오셔야 최바닥 라인이고요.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이월까지, 이월 초까지 큰 돈이 필요하다라고 하신 분들은 일단 문서부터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자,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되고요. 자, 다시 한번 문자와 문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가입비 비용 조건 없다라고 말씀드렸고, 지금 제가 돈이라고 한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공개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기회만큼 놓치지 마시고 지금 들어오셔야 여러분들 절대 손해가 없습니다. 또다시 이번 주말 엄청난 폭등 나오고 후회하지 마시고요. 지금 작전 세력들은 과거 지지라인 이탈시키고 지금 계속해서 저가를 뚫는 거를 멈췄어요. 왜? lockup 일정이 다가오면서 지금 매수세가 다시 한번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제가 시세 조정팀에 오래 있던 만큼 이게 바로 세력봉이에요. 그날그날 매수가 많으면 녹색깔, 매도가 많으면 빨간 색깔이에요. 계속해서 어때요? 이렇게 떨어지는 라인만 들어오면 매수세가 들어온다. 자, 다시 한번 하락 휩소 만들고 의도적으로 개미 턴 다음에 이제 이렇게 출발하는 그림 완벽하게 짰고요. 제 일정표 보시면 나오고요. 이 세력들이 매수세가 들어온다라는 이유는 왜 사겠어요? 결국에 저가에 사서 고가에 매도하기 위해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약속된 날짜에 약속된 물량만큼만 똑같이 따라하자라는 거고요. 이제 바닷가에서 하락 휩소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살 수 있는 최저가고요. 무서우신 분들은 일단 관망해보세요. 평균까지 올라와도 돼요. 근데 저는 자신 있기 때문에 우선 문자와 문서부터 드릴 거니까 카이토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면 제가 지금 바로 전달드리니까 가입비 비용 조건 없이 빠르게 따라 들어오시고요. 지금부터 제가 작전 일정 설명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문자 받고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결국에 간단하게 lockup을 설명드리면요. 특정 기간 동안에 시장에 유통되지 못하도록 코인의 발행 주체나 투자자, 개발자들의 물량을 묶어두었다가 이제 거래소와 협의를 해서 물량이 풀리는 걸 lockup 해제 일정이라고 해요. 근데 그거를 확인하는 것은 투자자에게 중요하다. 이미 의미는 곧 뭐다? lockup 일정을 우리가 미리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선취매를 이렇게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드리고 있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재단이 미리 공개를 하고 있는데 투자자들은 확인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당하는 거다. 자, 다시 한번 유튜브 최초로 제가 이십사 시간 lockup 일정을 앞둔 종목들 문자 발송 드리고 있습니다. 가입비 비용 조건 없이 저희 채널 빠르게 키워주신 만큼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선취매 종목들 바로 전달드린다. lockup을 간단하게 이해하면 lockup은 사전에 발표를 해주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은 작전 세력들은 lockup 일정 이에서 삼 주 전부터 작전이 진행되어 매집을 시작한다는 거죠. 그리고 lockup 해제 오 일 전부터는 개인 투자자들의 매수세를 꼬시기 위해 작전이 진행되고 박스권에 가둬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이 어느 정도 찼다 싶으면 lockup 일정에 맞춰서 물량을 매도한다라는 거죠. 그럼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일정을 모르고 계속해서 당한다. 바로 실전에서 응용하는 자료들을 보여드리면요. 토큰 lockup 해제 후 육십 퍼센트 폭락, 이런 뉴스 많이 보셨을 겁니다. 말씀드린 대로 lockup 해제일이 정해지고 사전에 발표해주면 작전 세력들은 계속해서 개미를 털면서 흔들다가 마지막 사 일 정도 강한 상승을 만들다가 박스권에 가두고 물량이 차면 개인 투자자들한테 던지고 빠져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lockup 해제 후가 아니라 lockup 해제 일정 전을 정확하게 공략하셔서 미리 매수해서 선취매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제가 이천이십오 년에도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에도 계속해서 구독자분들에게 선취매할 수 있고 수익을 잡아드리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남들 아는 정보로는 절대 돈을 벌 수 없기 때문에 제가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꼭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아, 여러분들이 돈이 되는 정보가 필요하구나 라는 걸 제가 알아서 정보를 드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까지 완벽하게 대규모 매집량을 끝낸 종목이 있어요. 업비트 작전 코인이요. 지금 상반기 최소 천구백 퍼센트 급등을 만들기 위해 바닥권에서 고개를 들기 직전이고요. 지금 이미 거래량은 붙여주기 시작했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매집봉 그리고 제가 시세조정팀에 오래 있었던 만큼 세력들과 말 그대로 시세조정팀의 크로스 체크까지 한 종목이에요. 그 뜻은 뭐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빠르게 따라 들어오셔야 이 저점에서 강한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을 미리 선취매할 수 있다. 이런 종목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결국에 여러분들이 아직 확인하지 않고 있는 재단의 발표에 그 정답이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꼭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제가 가입비, 비용 조건 없이 저희 채널 빠르게 성장시켜 주신 만큼 선취매 문자와 문서 그리고 히든 코인까지 공개해 드릴 거니까 나는 아직도 수익이 없다 라고 하신 분들은 돈이라고 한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지금 바로 모두 다 공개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지금 돈 버는 방법 제가 잘리기 전에 마지막으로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